안녕하세요. 밀양 복주머니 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자, 저는 오늘 면소재지에 자리한 가격 좋고 위치 좋은 최상급 토지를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요 전면에 보이는 창고 건물이 있는 토지가 제가 오늘 소개드리고자 하는 매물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약 5, 6m 정도 되는 도로에 바로 인접해 있는 정말 멋진 매물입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본 매물로 들어가는 입구 부분이고요. 이렇게 차량 진출입이 용이하게끔 이렇게 시멘트로 포장을 해 놓았습니다. 자, 먼저 간단하게 이렇게 매물 현황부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 소재지는 밀양시 산내면 송백리입니다. 바로 면 소재지에 자리해 있고요. 자, 토지의 용도 지역은 다 전체가 다 이렇게 농림지역입니다. 자, 지목은 창고시설과 답으로 되어 있고, 자, 현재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과수원으로 경작 중에 있습니다. 자, 면적은 전체가 1055평입니다. 자, 이 중에서 앞에 창고가 있던 부분이 140여 평이고요. 자, 나머지 부분들이 이렇게 다 911평 정도가 이렇게 과수원으로 경작 중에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묘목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약 11년생 정도 이렇게 되어 보이고요. 자, 지주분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그리고 대략 수량은 약 1700주 정도 이렇게 되어 보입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제가 첫 번째 소개드릴 매물이고요. 바로 이 하단 부분에 또 하나의 이렇게 필지가 자리에 있습니다. 자, 토지는 이렇게 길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자, 접근성과 위치가 좋아 이렇게 귀농이라든지 귀촌을 하면서 이렇게 생활하기에 좋은 매물로 보이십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렇게 경계 지점이고요. 이 꼬랑지 부분은 약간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이렇게 토지가 생겼습니다. 자, 정말 멋지죠? 자, 여기가 첫 번째 토지의 끝자락 부분이고요.
자, 보시면 여기 바로 아래 하단 부분에 자, 또 하나의 약 480평 정도 되는 자, 토지가 바로 자, 자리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아래 하단 부분의 토지가 두 번째 토지입니다. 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이따가 별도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윗 토지와 아래 토지에 이렇게 자, 지대는 약 2m 정도 이렇게 단차가 자, 되어 있는 2단형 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자, 창고 시설인데요. 자, 창고로 이렇게 농기구와 창고 모든 집기들도 다 이렇게 매매가에 포함되어 무상으로 이렇게 다 지급될 것입니다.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밀양시 상수도와 오수관로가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농가주택이라든지 또 하나의 이렇게 뭐 창고시설을 지을 경우에 자, 인입이 아주 용이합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두 번째 토지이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 토지와는 약 2m 정도의 이렇게 단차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는 또 공용 주차장까지 이렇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차량 주차 공간도 아주 넓게 확보가 되는 자, 매물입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자, 묘목은 윗 토지와 거의 이렇게 비슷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정말 이렇게 품종도 좋고 이렇게 햇살이 좋아 최고의 수확량이 산출되는 이렇게 자, 묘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 토지도 자, 여기가 상단 석축이 있는 부분이고요. 토지도 이렇게 약 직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토지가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 전면에 큰 나무가 보이는 부분이 바로 면 소재지가 자리한 곳입니다. 자, 밀양 IC에서는 약 12, 3분 정도 이렇게 소요되는 거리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울산에서도 이렇게 4, 50분 정도면 이렇게 충분히 도달 가능한 자, 지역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렇게 약간 둔덕이 보이시죠? 여기까지가 이렇게 자, 두 번째 토지의 경계 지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말 가격도 좋고 자, 접근성과 위치가 좋아 이렇게 자, 농장으로 운영하기에는 최고의 입지 조건을 갖춘 매물입니다. 자, 지주분께서 이렇게 다른 사업을 이렇게 하고 있는 관계로 두 가지 일을 병행할 수 없어 시세보다 이렇게 싸게 나온 급매물 토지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취득과 동시에 이렇게 돈도 벌고 전원생활의 여유로움까지 이렇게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입지 조건을 갖춘 매물입니다. 자, 보이시죠? 바로 앞쪽에 이렇게 공용 주차장이 자리에 있고요. 도로에 인접해 있는 입지 조건이 정말 좋은 매물입니다. 자, 다시 도로 쪽으로 나가서 한 번 더 전체적인 이렇게 윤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여기가 아래 하단 토지이고요. 자, 우측에 건물이 보이는 부분이 제가 첫 번째 소개드렸던 매물입니다. 자, 이상으로 현장에서의 소개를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이어지는 매물 정보를 참고하시거나 현장 안내 시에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복주머니 부동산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